오케이, 오케이. 연습 중.
휘앙, 휘앙.
이런 게임입니다. 이렇게 모든 효과음을 녹음을 해서 진행하는 게임으로 알고 있습니다. 엄청 많아! 너무 많아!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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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괜찮은데?
뽀뽀, 뽀뽀. 부앙, 부앙. 쿠치, 쿠치. 쿠쾅쾅.
<laughs> 방금 들었어요? 아, 벌써부터 적용되는 거구나. <laughs>
세계 일 젤리 자동차.
아이, 아이. <laughs> 일 다시
이. 감. 쿠치, 쿠치, 쿠치. 꽝꽝. 이, 쿠치, 쿠치.
<laughs>
야, 쿠치.
아!
쿠치.
아, 왜 안 올라가?
쿠치.
아, 됐다!
꽝꽝. 꽝꽝.
됐다! 오, 사진 꾸미는 게 있나? 내 디자인! 아, 이거구나, 내 디자인! 이거 넣어야지. 아! <laughs> 아, 사진 너무 커서 주둥아리밖에 안 나왔어! 바퀴를 주주 얼굴로 하면 안 돼요? 그래볼까요? 헐! 대박인데? 너무 귀여워. 그럼 차체는 다른 사진으로 하자. 어, 왜 초록색 배경이냐? 근데 귀찮으니까 그냥 할게요.
쿠치.
가자!
쿠치.
예!
쿠치.
비켜! 비켜!
쿠치.
예! 에.
쿠치.
비켜!
쿠치. 쿠치.
무너져!
쿠치. 쿠치. 쿠치.
에.
쿠치.
이.
쿠치.
됐다!
쿠치. 쿠치. 쿠치.
에?
쿠치. 쿠치.
어디로 가는 거죠? 화살표가 저쪽 방향인데?
이야! 쿠치.
됐다!
쿠치. 쿠치. 쿠치.
아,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와서.
쿠치.
난 좀 똑똑해. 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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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치.
야호!
쿠치. 쿠치.
아이고, 안 돼.
쿠치.
이야야야야야.
쿠치. 쿠치. 쿠치.
됐다.
쿠치. 쿠치.
이.
쿠치. 쿠치. 쿠치.
아!
쿠치. 쿠치. 쿠치.
안 돼.
쿠치. 쿠치.
됐다.
갑니다.
나이스.
꽝꽝.
뿅.
쿠치.
히히히. 어, 오! 포스트잇 같은 거 먹었다. 안 돼!
쿠치.
아! 아! 아!
쿵쾅 쿵쾅.
아! 꼈어! 저 진짜 꼈어요. 아니, 반갈죽 됐어.
쿵쾅.
아, 됐다! 어, 됐다! 진짜 꽤나 어려운데요?
뾰로롱 빠큐 빠큐 방구뽕 퇴 짜잔. 빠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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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큐
<laughs> 욕밖에, 욕밖에 안 들려.
방구뽕 빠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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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 작아진다.
우이.
방구뽕 빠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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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구뽕 빠큐 빠큐 커진다.
빨리, 빨리. 오케이.
작아진다. 큐
그래서 빠큐, 빠큐.
빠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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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진다. 짜잔.
예! 우리 이거 여기까지 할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여러분 재밌으셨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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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너무 너무 많이 사랑하자!
언니야 언니야.
안 돼!